어, 네. 여자 고등학교 일 학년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아, 아주 멋진 공연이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어, 배우보다 더 빛나는 동문들이 있기에 이번 음악회가 더 빛이 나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함께 나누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미덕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두 따뜻한 마음으로 어, 주위분들과 함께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시고요. 어, 그럼 아쉽지만 저희 둘은 이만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어, 곧 이어서 음악회 이 부가 이어질 텐데요. 네.
네, 어, 이 부에서는 분위기를 조금 바꿔서 흥겹고 즐거운 무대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함께 동참하셔가지고요. 네, 흥겹고 즐거운 무대 함께 만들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직고등학교 총동문회 주최 제일 회 Unicef 후원 음악회 일부 진행을 맡은 김대경이었습니다.
네, 이십사 기 성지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